주식을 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증권 정보를 제공하는 팍스넷 전문가 무료 방송을 시청해주세요. 무료 방송에서 급등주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또한 전문가 카페 일 개월 가입 시 오 일 추가 이용, 삼 개월 가입 시 이십 퍼센트 할인과 이십 일 추가 이용이라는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무엇을 봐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팍스넷 무료 방송 일정을 참고해주세요. 원하시는 전문가를 찾으시고 해당 일자에 팍스넷에서 누구나 시청 가능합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팍스넷 무료 방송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야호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주식 요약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증권 시황 이슈입니다. 존슨앤존슨의 얀센 백신 관련 우려가 있었지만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나쁘지 않다는 분석 속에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특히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의 긍정적 흐름은 유지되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은 인플레이션에 크게 우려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여전히 경기 부양이 필요하다는 점을 재차 강조하였습니다. 국내는 확진자가 늘어나는 가운데 백신에 대한 부분과 이 분기 실적 시즌을 감안한 내용이 함께 확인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